강남 압구정 소망교회. 주소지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개신교 교회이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에 속해 있다. 대한민국에서 손에 꼽히는 대형 교회이다. 2012년 기준으로 등록 교인 수는 약 8만여 명, 출석 교인 수는 약 4만여 명이었다. 1977년 곽선희 목사를 포함한 교인 11명이 3일 기도회로 모이면서 시작되었다. 1978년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상가에서 창립 예배를 드렸다. 1981년 현재 교회 부지에 예배당을 건립하였다. 곽선희 목사는 2003년 10월 정년을 맞아 은퇴해 원로 목사가 되었다. 2대 담임 목사로 장로회 신학대학교 교수 출신인 김지철 목사를 거쳐 2019년 3대 담임 목사로 마찬가지로 장로회 신학대학교 교수 출신인 김경진 목사가 선임되었다. 소망교회의 특징은 예배가 차분하다는 것이다. 설교 중간중간 신자들이 아멘이라고 답하지 않는다. 성가대의 찬송이 끝나면 다른 안내 없이 바로 목사가 단상에 오른다. 목사의 설교도 차분하다. 곽선희 목사는 1933년생인데 무려 그 시절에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신학 석사, 풀러 신학대에서 신학 박사를 받았다. 목회하면서 기복신앙적인 요소를 배제하고 성경 자체에 관해 이야기를 많이 했다. 소망교회는 부흥 집회를 한 번도 하지 않았다.
하늘 높이
곽선희 목사는 설교의 달인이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설교의 수준과 전달력이 모두 뛰어났다.
교회 탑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3대 담임 목사로 신학교 교수 김경진 목사를 초빙했다. 교수 출신인 2대 김지철 목사는 대형교회 운영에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장로 입장에서 갈등 또는 고생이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소망교회가 다른 목사로는 현장 경험이 많은 목사를 초빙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하지만 소망교회 장로들은 다음에도 또 교수 출신 담임 목사를 초빙했다. 김지철 목사, 김경진 목사 모두 차분하고 점잖은 성격이다. 이 역사. 1977년 8월 24일 곽선희 목사 외 11명의 교인이 모여 3일 기도회 모임을 시작한 것이 교회의 모태가 되었다. 이후 같은 해 10월 2일에 압구정 현대아파트 11동 1호에서 창립 예배를 드리고 이듬해인 1978년 6월 25일 현대아파트 상가로 예배처를 옮기게 된다. 이후 강남 일대에 아파트 단지가 본격적으로 들어서면서 교세가 점차 확장되어 1981년 11월 15일 위에 있는 사진 속 교회 예배당을 현재 위치에 지어 입당한다. 이후 1987년 12월 19일 증축 후 지금의 모습으로 되었는데 지상 1층, 지하 2층 규모의 과도한 장식이 없는 히브리식 성전 양식을 본떠 만들었다고 한다. 본당 옆에 선교관, 제1, 2 교육관 등이 있고 경기도의 수양관이 있으며 소망복지재단을 운영하고 있다. 소망교회의 예배의 특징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엄숙과 절제라고 할 수 있다. 2대 김지철 목사는 소망교회 예배를 절제된 경건의 예배라고 말했다. 목회 철학, 복음의 생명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성령의 교회. 소망교회 사회봉사위원회에서 섬기는 다니엘 복지원 오늘 다녀왔습니다. 오카리나 팀과 함께 가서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고 아이들과 산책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